이십오 분에 다 발표할 수 없지만 고민하고 있는 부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 목회하는데 아, 이것 좀 생각해봐야 되겠구나라는 부분을 좀 설명해 드리고 싶습니다. 자료는 많이 준비했지만 열 페이지로 줄여달라고 <laughs> 해서 팍팍 줄였고요. 어, 진도를 좀 빨리 나가고 약간 저도 고민하고 여러분들도 고민해야 될 문제들을 좀 할게요. 고령화 시대의 한국교회의 역할이라는 질문을 주셨을 때, 아, 한국교회가 할 역할? 이건 뭐 정부가 나설 문제들을 우리가 해결할 수 있을까라는 거죠. 근데 그런 질문을 제가 다 드릴 수는 없고요. 한국교회가 이 고령화 시대에 대해서 뭘 할 수 있을까 보다는 일단 내 교회가 잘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할렐루야 교회에서 시니어를 담당하고 있고요. 작년부터 전국에 있는 시니어 사역하시는 사역자들을 모아서 씨에스엠에이라고 한국기독교 시니어 사역연합회를 만들었어요. 제가 의도적으로 만든 게 아니라 아, 이런 걸 만들어야 되겠다고 하는 대형교회 목사님들의 어, 요청이 있었고, 또 헤어지기 싫어서 일 년에 한 번씩 하죠. 그래서 작년에는 어, 할렐루야 교회에서 구월 달에 어, 천 명 가까이 사역자들과 성도님들이 와서 같이 축제를 열었고요. 올해는 사월 달에 어, 사랑의 교회에서 이천 명 가까이 오셔서 왔어요. 여러 가지 행사를 열었는데요. 여러분 중에 왜 소식을 못 받았느냐? 홍보를 많이 안 했어요. 예. 홍보비가 꽤 많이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천천히 나가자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자료를 받아보신 목사님들께서도 많이 참여해 주시고 대형 버스로 오시고요. 어저께는 사랑의 교회에서 시월 십일 날 시니어 선교대회를 마쳤습니다. 제가 어저께 사회를 봤는데요. 액티브 시니어가 만들어지면서 고령화 사회에 우리 시니어분들이 그냥 교회에서의 그냥 경로대학이나 아니면 그냥 여행 다니는 것만 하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 죽는 순간을 끝까지 액티브하니까 선교에 목숨을 걸자라는 의미로 어, 북한에서 억류됐다 오셨던 임현수 목사님, 캐나다에서 큰빛교회 하시다가 이제 원로 목사님 계시고요. 그 다음에 선교 한국이라고 하는 단체가 있는데요. 우리가 오십 세 이하까지는 교단에서 파송하는데 그 이하, 이상부터는 교단에서도 선교사를 파송을 안 했었거든요, 옛날에. 그러다 보니까 그런 평신도들이 선교 한국이라는 곳에 가셔서 파송을 받아요. 근데 이것이 이제, 이제 교단별로도 나이대를 좀 높이고 있는데요. 어, 그런 선교한국이 지금 이제 여러 가지 문제에 닥쳤죠. 이 많은 시니어들을 어떻게 파송해야 되는가. 그래서 티엠티씨라고 하는 임현수 목사님, 어저께는 선교한국, 그 다음에 저희 씨에스엠에이, 그리고 기독 실업인 협회, 예, 예, 우리 그래서 같이 모여서 네 개 단체가 어저께 모였고요. 어, 천팔백 명이 오셔갖고 같이 행사를 치렀습니다.
이렇듯 작년부터 교계에서는 이렇게 연합으로 해서 시니어 사역이 펼쳐지고 있어요. 그 고민과 또 제가 할렐루야 교회에서 시니어 담당을 하면서 칠 년 차거든요. 근데 칠 년 차 오래 한 거예요, 여러분. 어, 대형교회에서는 순환제를 좋아하세요. 그리고 시니어 사역만 하면은 담임으로 많이 가요. 예. 선한목자교회가 갈렙교회로 참 유명한데요. 제가 칠 년 한 동안에 세 명의 목사님을 담임을 보냈습니다. 예. 제가 보낸 것도 아닙니다. 예. 연락을 하다 보면 어, 목사님 저 담임 나갑니다. 죄송해요. 담임 나가면 시니어만 집중할 수가 없어요. 예. 보니까 청년들도 없지, 정교인들도 다 다스려야 되지, 뒤돌아서면 설교지. 예. 가면 다 시니어 사역 잊어버립니다. 예. 그래서 시니어 사역 전문가가 나오기가 어려워요. 그나마 제가 칠 년 했으니까 어, 한국교회에서 저희 교회 답사하러 왔을 때 아, 이러이러합니다 얘기를 해줄 수 있는 거예요. 오늘 그 얘기를 좀 약간 압축해서 좀 해드리고요. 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유인물 십육 페이지에서 눈으로 보면서 이제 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걸 다 하면은 시간이 모자라기 때문에 제가 타이머에 딱 찍고 지금 벌써 오 분 썼습니다. 예. 해보니까 이렇게 얘기해도 나중에 질의응답 나오면 또 이제 그 시간 오래 가더라고요. 또 아침 시간 배고프시니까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뒷부분에서 좀 오래 머물고요. 십육 페이지에 보시면 인구가 이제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집중하면서 세상에서는 경제 분야의 인구가 곧 시장이거든요. 우리 교회는 성도가 시장이라는 표현이 좀 그러니까 성도가 생명 아닙니까? 한 영혼이라도. 그런데 지금 방금 전에 목회 데이터 연구소에서 얘기했듯 아니면 세상에 모르는 기독이 말하듯 오십 대 이상의 인구가 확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럼 교회는 더 많이 늘어났어요. 근데 이런 고령화 이 사회에서의 우리 성도들은 지금 좀 더 고령 노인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분들에 대한 서비스와 설교의 포인트가 집중되지 않아요. 예전에는 뒷방 늙은이라 그래서 그냥 가만히 있으라고 했을 때는 인구의 십 퍼센트도 안 되니까 가만히 있으세요, 어머니, 아버지 이렇게 했는데 지금 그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다 들고 일어서는 거예요. 뒷방 늙은이가 만약에 저 유아실이라고 한다면 저기 가득 차 있는 거예요. 더 이상 들어갈 수가 없어요. 뒷방 늙은이가. 너희들이 들어가 이거예요. 지금 너희들이, 젊은이들이. 저기 젊은이들이 들어갈 수 있겠죠. 인원이. 이제 역으로 됐어요. 역으로. 그러면 목회자들은 지금 세상에서는 경제에서는 인구가 곧 시장이라고 하는데 성도들이 초고령화 시대를 되고 있는데 시니어 사역에 대해서 관심이 없으세요.
그리고 관심 있다 하더라도 교역자들은 그냥 여의분의 교역자를 파견하거나 겸직해서 하는 경우가 있어서 참 이 부분이 좀 한국교회가 좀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 어쩔 수 없죠. 그러나 여기에 대해서 돌파구도 제가 오늘 아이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교회가 신경 써야 된다. 십육 페이지에서 얘기했고요. 십칠 페이지. 제가 시니어 사역하는데 포커스는 두 개입니다. 어, 에베소서 사 장과 어, 시편 우리 구십 편입니다. 뭐가 나왔냐면 온전한 성도. 칠십 세에 예수 믿겠다고 왔는데 교회에 새신자 교육하는 게 예전에 청장년 교육으로 옛날에 아니면 대형교회에서 만들었던 새가족 교육 프로그램을 가지고 시작을 해요. 아니면 본인이 어떤 교회에서 청년 사역을 하거나 아니면은 그 교회에서 배웠던 새가족 교육을 가져와서 합니다. 그런데 시니어에 맞는 새가족 교육이 필요해요. 왜냐하면 시니어가 되면 뭐가 돼요? 깜빡깜빡 잊어버려요. 그리고 눈이 침침해요. 그리고 많은 얘기하면 좁니다. 예. 그러면 칠십 세 이상이 예수 믿겠다고 왔는데 똑같이 청장년과 똑같은 교재로 한다는 거, 초등학교 일 학년과 고등학교 삼 학년이 똑같은 교재를 갖고 공부하는 거 똑같다는 거예요. 이게 에베소서 사 장과 시편 구십 편의 내용을 가지고 얘기할 수 있는 거고, 강건하면 팔십이라. 현대과학이 이렇게 수천 년간 발달했는데도 불구하고 수명 연장을 십 년도 못 시켰어요. 지금. 지금도 장례식장에 가면은 팔십오 세, 구십 세가 돌아가는 연수고요. 그 연수도 좀 높인다 하더라도 요양원에 오랫동안 누워있다 계신 분까지 포함한 거죠. 참 인간의 과학이 아무리 발전해도 성경을 넘어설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오십부터 팔십 세까지의 그 스펙트럼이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고등학교 삼 학년 스펙트럼을 생각하면 돼요. 그럼 디테일한 시니어 사역에 접근이 필요한데 전문가가 없으니까 그냥 경로대학 하나 열어주고 여행 한번 갔다 오시고 어버이날 박수 쳐주는 거, 이거 이십 년간 삼십 년간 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청년 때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지금도 초고령 시대에 이렇게 한다? 너무 무책임한 것 같아요. 예. 제가 시니어를 대표해서 항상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어, 십칠 페이지에 보면 미국에서 우리 목회 트렌드 우리 교, 이렇게 내듯이 이천이십사 년 트렌드 주제를 냈어요. 야, 미국 교회 이 문제 심각하다. 막연한 불안감, 안정적인 재정, 그 다음에 작은 것이 아름답다, 평신도 지도자의 역할 등등등. 근데 이 초고령화 시대에 우리 한국 교회에서, 어, 미국에서 얘기했던 우리 미국 교회의 앞으로 이십일 세기의 목회적 어려움들을, 그러면 초고령화 사회에 우리 한국 교회는 이런 문제를 많이 질문을 한다면 어떻게 해결할 건가? 그래서 제가 십칠 페이지에 이제 언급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시간이 모자라기 때문에 짧게만 언급을 할게요. 음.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목회자이기 때문에 교회가 잘 되기를 원하시잖아요.
그리고 문제는 닥쳤는데 해결해야 되는데 오늘 제 이 강의를 듣고 돌아가시면 또 일상일 거예요. 어, 아마 크게 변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이런 질문에 대해서 아, 이런 대안도 있을 수 있구나. 첫 번째, 막연한 불안해요. 초고령화 시대가 되고 내 은퇴한 다음에 내 후임자는 어떻게 구해야 되는가. 요즘 교회 사이에 이제 또 병합이 유행한다고 또 제가 아는 목사님들이 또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저 교회는 사람은 많은데 젊은 목사야. 우리는 건물이 있는데 인원이 작아. 합해버리자. 왜냐면 살아야 되니까. 그래서 우리 은퇴하시는 목사님들의 또 노후의 문제들도 여러 가지가 막연한 불안감으로 다가옵니다. 그래서 어 이제 본인 개인의 또 은퇴도 있겠지만 초고령화 시대가 될 때 만 칠십 세에 은퇴하는 것이 맞는 건가? 뭐 교단별로 지금 이렇게 고민들이 하고 있는데요. 이 은퇴는 자유롭게 하셔도 됩니다. 제가 뭐 관여할 일은 아니에요. 그러나 여기 계신 봉사하시는 성도님들은 은퇴에도 계속 봉사를 하는 거예요. 오늘 만약에 교회에서 식사를 준비했다 그러면 은퇴했던 권사님들도 와서 도와줄 수 있어요. 왜냐하면 교회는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완장시대라 그러죠. 완장 채워주면 사람이 달라져요. 우리나라 한국 사람들은. 은퇴했다 그래서 뒷반 늙은이로 있는 것이 아니라 시니어의 대상에 대한 용어가 변해야 돼요. 은퇴 권사님이 아니라 약간 좀 깨어있는 교회들은 용어를 바꾸더라고요. 예. 시무 기간을 바꿀 수는 없죠. 왜냐하면 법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러나 용어를 바꾸면 돼요, 여러분. 이런 아이템들을 많이 좀 얻었으면 좋겠, 얻었으면 좋겠고요. 재정적으로 안정화된다 그러는데 초고령화 될수록 재정적 안정에 대해서는 어려움을 겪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저희 교회도 코로나 시대 때 헌금을 이만큼 모아서 가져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직접 가서 내지 마시라고. 근데 젊은 사람들은 계좌이체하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할렐루야 교회도 재정이 줄지가 않았어요. 코로나 시대까지. 왜냐하면 십일조는 해야 된다 생각하니까 자동이체, 자동이체는 안 되죠. 십일조 변하니까. 계좌이체라는 게 있어서 되고요. 그 충성도가 높은 시니어분들은 헌금을 꼬박꼬박 잘 냅니다. 요즘 삼십 대, 사십 대 성도들은 헌금의 문화가 많이 줄었어요. 그래서 지금 권사님들과 옛날 권사님들의 신앙과 헌금의 비율을 비교하자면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초고령화 시대의 한국교회에 웃을 수 있는 건 뭐냐면 헌금은 <laughs> 꾸준히 내신다. 작정헌금, 절기헌금, 초고령화 시대의 멤버들이 다 냅니다. 젊은 사람들은 거기에 대한 관심이 별로 없다는 것을 확인하고 있고요. 어, 세 번째는 작지만 아름다운 교회.
시니어가 해서 요즘 그 교회별로 세대별 교구를 만들려고 많이 노력해요. 소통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좋은 점은 뭐냐면, 우리 한국교회 좋은 점은 뭐냐면 애들부터 해서, 애들부터 시작해서 어른들까지 시니어까지 한꺼번에 모아놓은 곳은 교회밖에 없다는 거. 다 밖에 나가면 정치 이념으로 분란되고요. 야구장에 젊은 사람들이 있고 탑골공원에는 시니어들만 있고. 예. 그래서 어, 야구장 같은 데나 아니면 농구장 같은 데 가서 시니어들 볼 수가 없어요. 그런데 교회 가면 아이들이 뛰어놀고 청소년들이 아이들과 함께 또 같이 봉사도 하고 또 어르신들이 와서 우리 목사님 설교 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하는 것이 교회라는 거예요. 오직 한국에서 온 세대가 모이는 곳이 교회라기 때문에 교회가 희망이에요, 아직도. 그런데 우리 목회자들이 정신을 바짝 차려서 가야 된다는 것이 숙제인 거죠. 여기에 대한 숙제가 좀 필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아직까지 교회가 희망이라는 것이 성경적으로 얘기 안 하더라도 온 세대가 모여있는 곳이 교회라는 거. 여기서 답을 얻으면 사회를 변화시킬 수 있어요. 초고령화 시대에 한국교회 할 역할의 포인트가 여기 또 하나 있는 거죠. 오, 교회를 보니까 애들부터 시작해서 어른들이 다 웃더라. 그러면 정부에서 찾아와서 물을 거예요. 너희들 어떡하냐고. 근데 세대별로 정부에서나 세상에서 발표하는 거는 세대를 갈라놓은 얘기만 하는 거예요. 왜냐면 여론은 정치적 이슈를 다룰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남녀를 가르고 남녀노소를 가르고 국가를 가르고 이민자와 이주민과 또 우리 국내인을 또 가르고. 근데 온 교회가 이주민도 이제 많아지거든요. 이주민 사역도 중요합니다. 저는 시니어 사역 다음에 이주민 사역이 더 중요하다고 보아집니다. 그래서 사 번에 평신도 지도자 역할 필요하고요. 탈교회 세대 주일학교 모델이 있는데 육 번 한번 가볼게요. 이제 그 여의도 순복음교회, 만나교회, 수영로교회 등등 대형교회가 어, 기독 독수리학교와 이제 펀드를 만들어서 지금 요즘 열심히 하고 있는 것이 세대 생애 주기별 리더십 컨퍼런스예요. 아마 우리 김지영 대표님도 거기서 이제 또 만나서 인사를 했는데요. 이걸 왜 하냐면 온 세대가 같이 모이는 곳이 교회야. 근데 대형 교회들은 아직까지 버틸만 해요. 근데 중소형 교회는 주일학교가 사라지고 있고, 그런데 대형 교회들이 이렇게라도 하는 이유는 뭐냐면 온 세대를 통합해야 된다는 것이 먼저 목적이고, 초고령화 시대를 그냥 낭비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한 교회에서는 장로님들이 은퇴하고 난 다음에 주일학교 가서 축복기도하는 시간을 만든 거예요. 처음에는 팔짱 끼고 아유 어르신들이 와서 무슨 뭐 이렇게 뭐 방해만 하면 되고 잔소리만 하면 된다고 했는데 아니에요. 여기서 발표한 사례에 의하면 아이들이 울고 어르신들이 보람을 느끼고 또 그냥 가나요? 이 간식 싸들고 가죠.
그리고 주일학교에 대한 생각들이 또 달라질 수 있죠. 그리고 어르신들이, 어르신들에 대한 어, 정책이 없으면 왜 담임 목사님은 애들만 신경 쓰고 우리는 신경 안 쓰냐 그러는데 할 일이 생겼잖아요. 어, 은퇴하신 장로님과 권사님들이 주일학교에서 한 달에 한 번씩 축복 기도하는 시간, 이거 별거 아닌데 요런 decorating, 요런 플레이팅이 교회를 바꾸는 이게 목회 아닙니까 여러분? 어르신들이 지금 많아졌다고 고민할 게 아니라 은퇴 장로님 권사님들도 많잖아요. 대부분 지금 직분자들이니까 그분들에게 완장을 채워주는데 어떤 완장이냐? 부서의 기도 이야기를 다 책임져라. 그리고 어, 나오지 않는 그 남편 집사님 아니면 남편을 위해서 기도 제목 넣어갖고 기도 제목 내서 주일학교에 대한 관심을 갖는 거죠. 이런 약간의 변화들을 그나마 큰 교회들도 이제야 깨달아서 이제 하는 거예요. 근데 아직 주일학교가 없는 교회에서는 좀 어려울 수도 있겠죠. 근데 대형교회는 이렇게 해서라도 세대를 통합하려고 하고 생애 주기별로 하는데 이 얘기 왜냐하면 초고령화가 많이 많아진 거예요. 그리고 애들이 떠나잖아요. 그래서 생애 주기별로 맞는 말씀 구절과 전략들을 만들어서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내년에 사월 달에 충현교회에서 저희가 제삼 회 시니어 부흥회 하거든요. 저도 이 만나교회 가서 이 자료를 좀 보고, 아, 그때는 이분들 좀 초대해서 해야 되겠다. 그래서 내년에 사월에 충현교회에서 시니어 부흥회 할 때는 여러분들도 오셔서 어, 여러 가지의 시니어 사역들을 경험해 봤으면 좋겠고요. 추천할 만한 전략입니다. 어느 정도 규모가 되시는 아직까지 주일학교가 살아있고 어르신들이 많아지고 있다면 생애 주기별 전략 너무나 중요한 것 같아요. 이십 페이지 보면 목회 데이터 연구소에서 어 이제 덕수교회에서 있던 사례들을 발표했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 오월에 발표했는데요. 거기서 이제 어 고령화사에서 전략들, 대안들을 그 안에 있더라고요. 제가 이제 그날 참석했기 때문에 저는 시니어에 관심이 있으니까 웬만한 모임에는 이제 가서 이제 들어보기도 하고 발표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 지금 이십오 분 만에 다 알려드려야 되니까 다 설명할 수가 없어요. 예, 책이 요만한데 지금 다섯 줄로 했는데, 달라진 시니어 교인의 특성과 필요를 파악해라. 시편 구십 편과 에베소 사 장 말씀인 거죠. 고려, 고령 친화 교회에 대한 이해와 노력을 기울이라. 제가 뒷부분에 그 목회 데이터 연구소에서 만들었던 책자에서 가져와서 제가 넣어놨어요. 한번 이따 보시고 트렌드 이번에 이천이십오 년도 책을 사보시면 나옵니다. 활동적 노화를 위한 시니어 사역을 준비해라. 액티브 시니어인데요. 어, 선한목자교회에서 갈렙교회를 만들고 난 다음에 좋은 장점들을 제가 한번 들은 적이 있었거든요.
이제 어느 정도 인원을 딱 끊어서 올려보내니까 리더십이 젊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존에는 장로나 권사 되기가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장로님들이 나이가 있으시니까 아무리 짜내도 청장년의 머리만큼의 전략을 짜내기가 어려운 거예요. 근데 리더십이 젊어지니까 그래도 이게 머리가 빨리빨리 돌아가면서 새로운 전략들을 짜내더라고요. 그러면 어르신들은 다 뒷방 늙은이 거대한 뒷방에 가둬놨느냐? 그게 아니죠. 시니어분들이 갈렙교회가 모여서 그 안에서 장로님들은 이제 용어를 바꿨어요. 거기서는 은퇴 장로님은 끝까지 은퇴 장로님으로서 기득권을 갖는 것이 아니라 장로라는 기득권을 내려놓고 그냥 이렇게 용어가 있는데 지금 생각이 안 나는데요. 모여서 선교회를 만들고 사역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위원회를 조직해서 그 갈렙교회를 이끌어가는 거예요. 그 재정은 그 인원들은 갈렙교회에서 나온 재정들은 다 갈렙이 써요. 그 부분이 약간 틀려요, 여러분들하고. 그러나 전략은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새신자에 대한 전략이 달라지고 시니어들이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선교사님들한테 방문해서 하고 체력이 약하니까 한국 음식 같은 걸 요리를 해갖고 이렇게 해서 그분들과 이제 소통하면서 시니어분들이 그렇게 전략을 바꾸더라고요. 나중에 여러분 갈렙교회 이야기라는 책을 읽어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시니어는 다 이래라고 하는 신화 일부터 팔까지 여러 가지 내용이 있는데 이것들에 대한 인식이 전환돼야 됩니다. 자, 제가 그러면 시니어 이 목회를 지금 칠 년 동안 하고 그 다음에 우리 한국교회에 있는 여러 시니어 사역자들과 고민하면서 세 가지 난제를 뽑아냈어요. 아, 이것만 극복하면 시니어 사역 잘할 수 있겠다. 첫 번째가 난 노인이 아니야 라예요. 예. 어, 칠십오 세가 돼도 회사, 회사를 운영하고 있거나 아직 젊으신 분들은 이렇게 교회 경로대학에 가보니까 다 흰머리 있는 게 어르신들만 있는 거야. 그래서 제가 권사님한테, 권사님 이제 은퇴하시면 오셔야 될 때, 아야 목사님 나 거기 갈라요. 아니야. 아유, 근데 목사님들은 이런 데 오셔갖고 초고령 사회라 그래서 뭘 준비한다고 해서 야 목사 장로님들 모이세요. 우리 뭐 합니다라고 온도차가 달라요. 온도차가. 예. 그래서 이제 이름부터 바꿔야 된다 그랬는데 뭐 경로대학 이런 거 다 사용하지 않습니다. 큰 교회들은 사랑의 교회는 포에버라는 단어를 쓰고요. 할렐루야 교회 New Season, 선한 목자교회는 갈렙교회, 우리들 교회는 에스지 공동체인데요. 실버는 여성, 골드는 남성. 예. 또 어떻게 생각했는지 모르겠지만 에스지 공동체, 우리들 교회는 멘트를 잘 만들어내더라고요. 거기서는 강남교회 침례교회에서는 시니어 교구로 전환됐습니다. 음. 그래서 시니어 교구라고 했는데 이것도 이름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보다시피 이제 용어라는 자체를 이제 바꿔야 된다라는 것이 참 중요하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팁을 드리는 게 우리 목사님들 시니어 전략을 짤 때 만 칠십 세 딱 끊어서 아, 이분들을 데리고 뭐 할까라고 고민하시면 안 되고요. 어, 고령 교인 전략을 짜야 됩니다. 그러니까 목회데이터 연구소에서는 시니어 단어를 안 쓰고 고령 교인이라는 단어를 쓰더라고요. 아주 신선했습니다. 예. 교회에서 맨날 시니어 시니어 그러는데 청장년 교구에서 사십 대가 오십 대를 보면 고령 교인이에요. 예. 육십 대가 칠십 대를 보면 고령 교인이에요. 칠십 대가 팔십 대를 보면 고령 교인이에요. 그러니까 칠십 대가 경로대학에 안 가요. 왜? 팔십 대만 있으니까 거기. 그러니까 섞이지 않으려 그래요. 그러면 목사님들은 어떤 전략을 짜야 되냐면 나이듦에 대한 전략을 짜야 되는 거예요. 오십에서 육십 대로 늙어가잖아요. 나중에 다음 페이지 보시면 이제 아, 여기 안 계신구나. 예. 우리 지금 십구 페이지에 보시면 어, 목회데이터 연구소에서 있는 자료를 내가 좀 가져왔는데요. 요번에 조사한 연구의 결과에 의하면 오십 대부터 팔십 대까지의 모든 사람들이 노년기 질병과 예방, 건강관리에 대한 관심이 있습니다. 그리고 치매 예방과 관리, 이런 대한 관심이 있습니다. 모두가 다 건강에 대한 관심이 있습니다. 이런 전략을 짜는데 오십 대가 갖고 있는 질병과 칠십 대가 갖고 있는 질병이 달라요. 그래서 이런 건강에 대한 전략들을 짜야 되는데 목사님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래서 건강에 대한 전략들을 가진 기관들을 제가 모아놨어요. 그게 조이풀 시니어예요. 제가 이제 사역을 해보니까 너무 아쉬운 게 많은 거예요. 교회에서. 교회에서 재정은 한정되어 있지, 사역자들은 계속 바뀌지, 목회자들도 계속 바뀌지. 근데 성도들은 일정해요. 그러다 보니까 바깥에다가 사역 기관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할렐루야 교회 교인들도 있고 만나교회 교인들도 있고 또 선한목자 교인들도 있는데요. 어느 교회에서든지 갖다 쓸 수 있도록 이제 문해놀스라고 하는 단체를 만들었습니다. 문화, 예술, 놀이, 스포츠. 예. 그래서 강사들로만 이루어진 구성 단체인데요. 여러분들 작은 교회라도 뛰어난 집사님들이 계세요. 근데 이분들 우리 교회 보니까 노인들이 열 명밖에 안 돼. 열 명 앉혀놓고 뭐 강의하기가 어렵잖아요. 근데 문해놀스라는 단체에 들어오면 다른 교회 가서도 강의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하고 자신의 교회들도 또 정보를 교환할 수 있잖아요. 아, 이게 필요하겠다. 그래서 이걸 만들었고요. 또 작년에 구월 달에 이렇게 뭐 전국 시니어 연합회를 해보니까 기관들이 거의 열여덟 개 모였어요. 그중에 목회 데이터 연구소도 오셔서 축하해 주셨는데 언제든지 한국교회가 갖다 쓸 수 있도록 기관들이 모여서 흩어지면 안 되겠다. 그래서 조이풀 시니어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행복한 시니어가 교회를 살린다라는 제목으로 이월 달에 충현교회에서 저희가 컨퍼런스를 열었습니다. 그래서 책자가 있는데요. 혹시 이 책자가 필요하신 분들은 나중에 연락처를 주시면 책자 하나에 만 원입니다. 판매하는 거 아니고요. 그래도 공짜로 드릴 수가 없으니까 이제 그런 거고, 나중에 필요하시면 얘기하시고요. 그래서 조이풀 시니어 기관들이 흩어지지 않고 문해놀스도 그 안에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조이풀 시니어 단체가 만들어졌습니다. 어, 지금 개교회에서 전문가 만들어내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담임 목사님들은 이제 제가 이십오 분 다 썼는데요. 이제 일 분 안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간을 아껴야 되니까. 가, 담임 목사님이 설교하기도 바쁘고 새벽기도 바쁘고 심방하기 바빠요. 언제 시니어 사역을 연구해갖고 어, 전문가를 키워낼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용병을 잘 사용하셔야 됩니다. 이제는 여러분. 그래서 대형교회에서 하고 있는 좋은 것들을 갖다 쓰고 싶다, 상담이 필요하다면 저한테 연락을 주시고요. 그 다음에 목사님 강사를 원하는데 어, 우리가 이런 이런 것을 원합니다라고 하면 조이풀 시니어로 연락을 해서 할 수 있도록 저희가 구성을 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자료에 이제 어, 넣어놨고요. 조이풀 시니어에 대한 이야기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십육 페이지에 <clears throat> 보시면 이제 연령이 높아지면서 이제 계속해서 돈을 벌고 헌금도 계속 꾸준히 해요. 초고령화 시대에 시니어에 대한 전략들을 절대로 여러분 놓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사회적으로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 거는 일 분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탑골공원에 시니어밖에 없었는데요. 어, 사랑의 교회가 거기서 한 달에 한 번씩 가곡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더니 일 년이 지나니까 한 시니어가 와서, 아니 할, 사랑의 교회에서 온 건 같은데 왜 와서 맨날 가곡만 하냐고, 좀 설교 좀 하라고. 만약에 탑골공원 가서 설교한다 그러면 민원 들어와요. 그러니까 저희가 만약에 초고령화 사회의 교회가 사회적으로 접근한다면 이렇게 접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꾸준히 퍼졌더니 교회인지 알잖아요. 그러니까 너희들 와서 가곡만 하지 말고 찬양 좀 해라. 그래서 지금 한 달에 한 번씩 설교도 하고 찬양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연합회에서 그것을 발표하면서 이제 같이 연합으로 어, 사랑의 교회 포에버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한 달에 한 번씩 돌아가면서 만나교회도 하고 또 할렐루야 교회도 하고 하면 여러분 교회도 갈 수 있는 거예요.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이렇게 해서 탑골 공원들이 해결되고 있고요. 플랫폼 우리나 조이풀 시니어 등 시니어에 대한 관심 있는 사역자와 여러 가지를 또, 어, 질문할 수 있고 강사들을 개발할 수 있도록 이렇게 플랫폼을 만들어놨습니다. 이제 만들어진 일 년 됐고요. 오늘 이렇게 저를 초대해 줬기 때문에 제가 소개하고요. 저희 연합회에 대한 씨에스엠에 대한 어, 약력과 소개는 이십구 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